오션 파크예요. 오션 파크.
오, 엄청난 에스컬레이터. 진짜 떨고 있어요. 엄마도 어, 엄청난 높이입니다.
떨려요. <laughs>
와. 네, 캠, 에스컬레이터 세 개나 올라왔어요. 와, 엄청, 엄청난, 엄청난 에스컬레이터였습니다. 아, 이제 다 올라와서 이제 내려가는 일만 남았어요. 힘들었지? 박기현, 고소공포증 환자.
올라가네. 오,
사람을 죽여요.
오, 또 올라간다.
하지 마, 이제. 아.
재밌네.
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
지수 재밌어요?
아, 무서워. 아빠 무서워. 어? 오, 케이블카를 탔습니다.
오, 케이블카 탔어요. 어.
뭐가, 뭘 탔어요? 케이블카.
해불간다.
이야, 겁난다.
해불간 어디 그면
그럼요.
이게 올라가는 거예요? 내려가는 거예요, 도대체? 아.
올라가 내려가란다.
아, 멋있네.
떴다.
좀 있지 않을까, 팬더가.
이제 다 왔어요. 아, 이거 안 타면 후회하겠다.
팬더 맞네, 여기.
너무 재밌다, 그지?
팬더 맞네, 맞아.